저 찍고 가도록 할게요. 죄송해요. 다시 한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일 여러 가지 순열 이십 페이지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하다가 어 이거 너무 더럽다. 좀 다시 풀어드리겠습니다. 라고 했던 바로 그 내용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에서 B까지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보이는 이 하얀색 길은 우리가 지나가지 않는 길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요, A에서 B까지 가는 전체 경우를 구한 후에 요 빨간 점들을 지나는 경우만 쏙 빼놓을 건데 문제가 하나 있죠? 얘네들은 너무나도 중복이 많이 되는 경우야. 말이 이렇게 나와 있지? 어마어마하게 중복이 많이 돼요. 그래서 어? 이 경우 빼고 이 경우 빼고 중복이 됐으니까 얘 경우 더하고 이런 식으로 지난 시간에 접근을 하려고 했는데 어땠다? 너무 더러워서 아씨 못해먹겠다 이러고서 선생님이 문제 다시 검토해 드리도록 했죠. 자, 그래서 우리요, 요 문제에다가 두 가지 포인트를 좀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이 번 두 가지 포인트 정리할 거고요. 전체 한 네 줄, 다섯 줄 정도 나오지 않을까? 한 두 줄, 네 줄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입체 도형의 경우, 입체 도형의 경우 혹은 중복되는 경우가 너무 많은 경우, 입체 도형의 경우, 입체 도형의 경우 혹은 중복되는 경우가 너무 많은 경우, 입체 도형의 경우 혹은 중복되는 경우가 너무 많은 경우. 즉 무슨 얘기예요? 입체 도형처럼요 중복이 많이 되는 경우 혹은 평면 도형임에도 불구하고 중복이 좀 과하게 심하게 많이 되는 경우라는 얘기입니다. 되도록이면 포인트를 이용해서 중복되지 않게 풀어나가는 것이 유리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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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도록이면 포인트를 이용해서 중복되지 않게 풀어나가는 것이 유리하다라고 적어놓으시기 바랍니다. 즉, 중복되는 경우를 빼고 다시 겹치는 경우 더하고 빼고 뭐 요런 작업이 너무 많은 경우에는 힘들어지니까 아예 포인트를 설정해가지고 중복이 되는 곳으로 못, 못 나가게끔 그렇게 작업을 하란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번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나가지 않는 점을 선택하는 순서는 지나가지 않는 점을 선택하는 순서는 되도록이면 지나가지 않는 점을 선택하는 순서는 되도록이면 먼저 지나칠 확률이 제일 높은 점부터 차례대로 선택해 간다. 지나가지 않는 점을 선택하는 순서는 되도록이면 먼저 지나칠 확률이 제일 높은 점부터 차례대로 선택해 간다. 선택하는 순서는 되도록이면 먼저 지나칠 확률이 제일 높은 점부터 차례대로 선택해 간다. 지나가지 않는 점을 선택하는 순서는 되도록이면 먼저 지나칠 확률이 제일 높은 점부터 차례대로 선택해 간다 라고 이렇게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원칙을 지켜서 우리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우선요, 선생님이 내가 지나가지 않을 요 점에요, 이름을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에 오는 점을 선생님이 P, 얘를 Q, 얘를 R, 얘를 S 요렇게 부를 거예요. P Q R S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 풀어나가도록 할 거예요. 우선은 A에서 B까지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해야겠죠. 자, A에서 B까지 가는 경우의 수는 세 개, 세 개, 세 개, 총 아홉 개니까 구 팩토리얼을 삼 팩, 삼 팩, 삼 팩 이렇게 나눈 녀석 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제 나는 내가 지나가지 않을 녀석을 빼버릴 거예요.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선택해야 되는 점은 누구부터 따지는 게 유리하다? 이 번에 뭐라 그랬어? 이 번 한번 읽어보자. 시작! 지나가지 않는 점을 선택하는 순서는 되도록이면 먼저 지나칠 확률이 제일 높은 점부터 차례대로 선택해 간다. 자, P Q R S 중에서 먼저 지나칠 확률이 제일 높은 점은 P. 그래서 우리는 P부터 선택할 거예요. 자, 그래서 나는 우선 A에서 P를 거쳐서 B까지 가는 요 경우의 수를 빼버릴 겁니다. 즉 P점을 지나치지 않기 위해서 A, P, B를 거치는 요 녀석을 빼버릴 거예요. 자, 그럼 우선 A에서 P까지 가는 경우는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 다섯 칸 움직여야 되는데 가로로는 두 칸, 세로로는 세 칸이 있구나. 자, 이제 P에서 B까지 가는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총 네 칸을 움직여야 되는데 그 중에 세로가 세 칸이나 되는구나 라고 요렇게 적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빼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는 P가 끝났기 때문에 자, Q를 거쳐서 B까지 가는 경우를 빼줘야 되는데 사실 P하고 Q는 중복되는 위치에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자, 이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중복되지 않게 푸는 게 핵심입니다. 라고 했죠. 자, 그러면 우리 Q를 생각해 보도록 하자. Q로 접근하는 길은요, 사실 두 가지 길이 있어요. 어떤 길이 있냐면 Q로 접근하는 길은 요렇게 오는 길하고 요렇게 올라오는 길. 맞아? 딱 두 가지 길밖에 없어. 그럼 나는 뭐만 막아버리면 돼? P만 막아버리면 되지? 그러면 무슨 길만 거치면 돼? 요 점만 거치면 될 거예요. 맞나요? 요 점만 거쳐버리면 P를 절대로 지날 일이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선생님이 요 점을 큐 원, 큐 원이라고 요렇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제 여기에 요렇게 필기를 해둘게요. 나는 P를 거치지 않으면서 A에서 예, Q를 거쳐서 B까지 가는 요런 경우를 구할 거야. P를 거치지 않으면서 A에서 Q를 거쳐서 B까지 가는 경우를 구할 거야. 그런데 실제 요 경우를 구해봤더니 얘는 A에서 큐 원을 거쳐서 Q를 거쳐서 B까지 가는 요런 길밖에 없더라. 중복되지 않게 포인트를 잡아서, 얘가 포인트의 역할을 하죠. 포인트를 잡아서 해석해보니까 요 경우밖에 없더라요. 그래서 계산합니다. 마이너스. 자, A에서 큐 원까지 가는 경우의 수는 세 개, 두 개. 그러므로 오 팩토리얼을 삼 팩, 이 팩으로 나누시면 되겠죠. 자, 이제 큐 원에서 Q까지 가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 경우 되겠습니까? 한 가지 경우. 자, Q에서 B까지 가는 최단거리는 몇 가지 경우 되겠습니까? 한 가지 경우. 요렇게 쓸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Q점까지 해결을 했습니다. 자, 이제 나는 또 뭘 뺄 거다? R을 거쳐서 B까지 가는 경우인데 내가 앞에서 이제 P하고 Q를 감당했지. 그럼 이제 무슨 점 할 차례야? R이야, S야? 먼저 도착할 확률이 있는 점은 R이지. 그럼 R부터 적으셔야 되는데 P라는 점도 안 거칠 거고 Q라는 점도 안 거치면서 A에서 R을 거쳐서 B까지 가는 요런 경우의 수를 빼버릴 거예요. 중복되지 않게. 자, 그러면 이제 봅니다. 자, 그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A에서 R로 갈 수 있는 길은요, 사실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가지 길밖에 없어. 맞습니까? 자, 그런데 요 길 중에서 길이 하나 막혔지? 누가 막혔습니까? P 길이 막혔어요. 그러므로 R로 접근할 수 있는 길은 요 점을 지나는 경우와 요 점을 지나는 경우 두 가지 경우밖에 없다. 그래서 내가 요 점은 알 원이라고 부를 거고 얘는 알 투라고 요렇게 부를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 A에서 피큐를 거치지 않고 R로 가는 경우는요, 어떤 경우가 있냐? 두 가지 경우가 있다. 첫 번째는 A에서 알 원을 거쳐서 R을 거쳐서 B까지 가는 경우도 있고, 두 번째 경우는 A에서 알 투를 거쳐서 R을 거쳐서 B까지 가는 경우도 있더라요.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또 계산합니다. 마이너스. 자, A에서 알 원까지 가는 경우를 봤더니 하나, 둘, 셋! 그리고 뭡니까? 넷, 다섯. 다섯 칸 만에 가고 있죠? 그러므로 얘는 오 factorial인데 중간에 똑같은 가로와 높이가 이렇게 두 개씩 있더라. 자, 알 원에서 R까지 가는 경우의 수 몇 가지입니까? 알 원에서 R까지 가는 경우 몇 가지예요? 한 가지. 그리고 R, R에서 B까지 가는 경우는 총 세 칸인데 그 중에 두 칸이 똑같으므로 아, 세 칸인데 그 중에 두 칸이 똑같아. 요렇게 작업할 수 있지. 그런데 경우가 하나 더 있으니까 더하기. 자, 요번에는 A에서 알 투까지 가는 경우를 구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역시 오 factorial인데 예, 높이가 세 칸이죠? 그래서 삼 factorial 작업합니다. 자, 알 투에서 알 원까지 가는 경우는 한 가지니까 신경 쓸 필요 없고, 다시 R, R에서 B까지 가는 경우는 삼 팩, 이 팩 앞에 있는 거랑 똑같을 거예요. 맞습니까? 자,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우리 마지막으로 뭐만 빼면 되겠다? P도 거치지 않고 Q도 거치지 않고 R도 거치지 않고 맨 마지막에 있는 점 S를 거쳐 갈 수 있는 A, S, B라는 요 녀석만 남겠죠. 잘렸을 것 같아서 조금 예, 요렇게 그림 옮겨놓고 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맞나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S를 생각해 봅니다. 자, 봅시다. S까지 갈 수 있는 경우를 봤더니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고요. 요렇게 가는 경우가 있고요. 요렇게 가는 경우가 있어요. 세 가지 길밖에 없는데 이 길 막혔지?
네.
이 길 막혔지? 그러므로 S까지 얘네들을 거치지 않고 가는 경우는 얘 하나밖에 없어요. 맞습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이 녀석을 에스 원이라고 요렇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 원이라는 포인트를 거쳐야지만 중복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계산합니다. 빼기. 자, A에서 결국 우리가 계산하는 건 뭐가 되겠어? 실질적으로는 A에서요, 에스 원을 거쳐서 S를 거쳐서 B까지 가는 경우. 자, A에서 에스 원까지 가는 경우 몇 개 되겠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칸 가는데 세 개, 두 개 똑같네요. 여섯 칸 가는데 세 개, 두 개 똑같다. 자, 에스 원에서 S까지 가는 경우의 수 한 가지. S에서 B까지 가는 경우의 수 한 가지. 계산할 필요 없죠? 네, 그래서 요 녀석만 계산하시면 돼요. 예, 선생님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풀어봤는데 얘가 제일 간단해요. 얘가 제일 간단해요. 중복되는 거 빼고 그런 게 없어서. 왜? 원래 전체 경우에서 점이 네 개니까 네 가지 경우만 빼버리는 거기 때문에 중복돼서 더했다 뺐다 할 필요 없어서 얘가 제일 간단하다. 자, 여기 있는 내용 이제 정확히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이제 계산 들어갑니다. 자, 구 factorial, 삼 factorial 하나 까버리면 구, 팔, 칠, 육, 오, 사, 삼 하나 뺐으니까 삼, 일, 삼, 일 뺐으니까 여기에선 삼, 이, 삼, 이 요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삼, 삼은 구, 이, 이, 사 요렇게 지웠어요. 그래서 팔 곱하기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오를 하면 천육백팔십이 나옵니다. 빼기. 자, 요 녀석 계산하겠습니다. 자, 얘는요. 오, 사, 삼, 일, 삼, 일 약분했고요. 이. 그리고 뒤에 사가 있네요. 그래서 요렇게 계산하면 오, 이, 십, 십에다가 사 곱하니까 빼기 사십 요렇게 됐어요. 자, 요 녀석 계산합니다. 얘도요. 빼기 오, 사, 삼, 일, 삼, 일 약분됐고 이. 그래서 십 요렇게 나오네요. 자, 빼기 요 녀석 계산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이, 일 약분됐고요. 얘도 이, 일, 이, 일 약분돼서 삼만 남았어요. 자, 그리고 더하기 오, 사, 삼, 일 약분됐고요. 요 녀석 삼 요렇게 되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면 오, 이, 십, 구십 되겠네요. 그리고 오, 사, 이십에 삼이니까 육십 되겠네요. 더하면 백오십인데 마이너스 백오십 되겠다. 그리고 빼기 육, 오, 사, 삼, 일, 삼, 일 약분됐고요. 요 녀석 계산하면은 육십 되겠네요. 결국 자, 천육백팔십에다가 빼기 사십, 빼기 십, 빼기 백오십, 빼기 육십 요렇게 되겠다요. 계산하면은 몇이 되겠습니까? 이백육십을 빼버리면 되겠네. 그래서 이백육십을 빼버렸더니 사백이십 가지 경우가 나온다라고 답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것이 중복이 심하게 많이 되는 경우에 포인트를 하나하나 다 잡아가지고 푸는 방법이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